할렐루야. 오늘 함께 묵상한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십이 장 이 절 삼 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이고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고 살아왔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정말 이 말이 당연한 말일까요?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 구절에는 굉장히 중요한 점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곧 구원이시다라는 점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았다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이 무심코 쓰는 구원을 받았다라는 말은 리시브, 즉 내가 무엇을 물건이나 이런 것을 받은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받았기 때문에 잃어버리거나 빼앗기거나 도로 달라고 찾아갈 수 있는 그러한 것으로 오해가 될 그러한 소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 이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은 헬라어로 소조, 즉 be saved라고 해서 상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상태. 그러므로 정확한 표현은 나는 구원받았다가 아니라 나는 구원되었다가 맞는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 자신이 곧 구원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변함이 없고 동일하신 그 하나님 자신이 곧 구원이시기 때문에 그 구원은 시대나 상황이나 국가나 인종이나 이런 모든 것들과 상관없이 이런 것들을 초월해, 초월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변함없이 동일하게 주어진 그 약속이 바로 구원인 것입니다. 따라서 구원은 하나님께서 주시거나 빼앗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구원이시라는 사실을 내가 믿고 인정할 때에 구원되지 않았던 나의 상태가 구원된 상태로 변화되는 것이 바로 우리가 구원되는 그 과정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이 구원되신 그러한 나의 정말 구원이시다는 사실을 인정할 때에 우리는 두려움이 사라지고 하나님께서 나의 힘과 노래와 방패가 되시는, 되심을 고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죄의 저주와 심판으로 인해서 영적으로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이라는 사실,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나의, 나에게 구원이시라는 사실이 얼마나 위대한 고백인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인생에서 큰 절망과 낙심과 좌절을 그리고 두려움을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이 고백이 얼마나 아름답고 위로와 힘이 되는 고백인지 잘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방패이시고 나의 피난처시라는 위로는 불확실하고 불완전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더할 수 없는 위로와 평안과 안식을 주는 고백인 것입니다. 위대한 기독교 작가 제이알알 톨킨이라는 사람이 쓴 반지의 제왕, 이 반지의 제왕이라는 책이 영화로, 영화화되었는데 그 영화에 보면 이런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수많은 적들에 둘러 포위되고 둘러싸여서 아무리 열심히 싸워도 끝도 없이 몰려오는 적들로 인해서 절망하고 좌절하고 이제 비참한 패배가 눈앞에 닥쳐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저 언덕 너머에서 나팔 소리가 들리더니 구원병의 수많은 기병대들이, 구름대같이 많은 기병대들이 언덕을 넘어서 달려 내려오면서 적들을 향해서 그렇게 달려오는 것입니다. 그러자 절망과 낙심과 두려움에 찼던 그 우리 병사들이 그들의 눈빛이 변하면서 갑자기 없었던 용기가 생겨나면서 용감하게 싸워서 그 전쟁에 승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 끊임없이 몰려오는 적들과 수많은 성들과 견고한 성들과 그러한 위협들 속에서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때로는 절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두려워합니다. 도저히 벗어날 수 없을 것만 같은 웅덩이와 수렁 속에서 절망하고 있는 나 자신을 때때로 발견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저 언덕 너머에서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이시며 나의 구원이신 그분이 나를 구하시기 위해서 달려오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수많은 천군 천사를 거느리고 구원의 나팔을 힘차게 불면서 나를 위해서 구원병들이 달려오는 그 장면, 나를 에워쌌던 수많은 적들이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어렵게 하고 나를 가슴 아프게 하고 나를 넘어뜨렸던 그 많은 아픔과 절망과 슬픔들이, 그 고독들이, 그 외로움들이 그 나팔 소리 가운데에 우리 주님께서 나를 향해 달려오시는 그 모습 속에서 다 물러가고 승리의 놀라우신 그 약속이 나에게 주어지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는 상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견디고 이긴 자만이 구원의 우물물에서 물을 길어 마실 자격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과 기쁨의 상급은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환경 속에서 끝까지 견디고 인내하고 승리한 자들에게 주어지는 영광스러운 상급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지금 각각의 전쟁터 가운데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건강에 대한 염려가 있습니다. 락다운으로 인해서 경제적인 어려움들이 닥치고 있습니다. 인종 문제로 인해서 사회가 불안하고 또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없음으로 인해서 영적인 침체를 겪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러한 시대 속에서 우리는 각각의 영적인 장애물들과 영적, 영적인 적들을 만나서 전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삶의 구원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없다면, 내 삶 속에 그 구원에 대한 확증이 없다면 우리는 두려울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고 뒤로 물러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 구원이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소망을 굳건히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이시며 나의 구원이심이 진심으로 믿어지고 확증될 때까지 끊임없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Washington Onnuri Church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묵상할 성구 함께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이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아멘.